신비의 나라 러시아에서 보물찾기를 해볼까요? 인형의 모든 것이 전시되어 있는 인형박물관, 지구동물의 모든 흔적을 볼 수 있는 동물학 박물관, 모스크바의 이색 박물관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러시아 예술가들의 마음의 고향 아르바트 거리에서 예술의 향기에 흠뻑 취해보세요. 모스크바의 화려한 유혹이 지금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은 넓답니다. 러시아 여행 오늘로 두 번째 시간인데요.
네.
문화와 예술의 도시라는 명성에 걸맞게 정말 러시아에는 세계적인 예술가들이 또 많잖아요.
많습니다. 예.
이상호 아나운서는 러시아 하면 어떤 음악가가 떠오르세요?
뭐 사실 한국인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 러시아 하면 떠오르는 음악가 빅토르 최.
한국 음악.
예.
아,
그 팔십 년대 옛 소련 청년들의 우상이었죠. 예, 우리나라에 서태지가 있었다면 이 소련에는 빅토르 최가 있었다.
아, 네.
그만큼의 인기를 구가하던 그런 음악가인데 이 모스크바에 가면 빅토르 최를 기리는 그 추모의 벽이 있고요. 이곳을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아직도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음, 네.
김지영 씨께서 그곳 다녀오셨다고 하네요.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빅토르 최는 그 팔십 년대에 체제에 저항을 하고 그다음에 자유를 지향하는 노래를 불러서 그 소련 전역에서 젊은이들 사이에는 아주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음.
음,
음악가죠.
예.
그런데 불행히도 자동차 사고로 일찍 죽었어요.
네.
그래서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해서 다섯 명의 여자가 무려 자살을 했다고 그래요.
아유, 당시에.
환인기 했네요.
예, 그리고 소련, 어, 구역구역마다 그 빅토르 최의 이름을 새긴 거리가 생겨났을 정도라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음.
그래서 제가 요번에 방문했었던 아르바트 거리에도 빅토르 최를 추모하는 추모의 벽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고요.
예, 예.
그 외에도 그 예술의 거리인 아르바트의 곳곳을 방문해보고요. 그다음에 모스크바에 있는 이색 박물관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예술의 도시 모스크바의 진면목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모스크바는 또다시 얼음의 나라가 됩니다. 맑은 물로 찰랑이던 호수는 어느새 꽁꽁 얼어붙어 모스크바 시민들의 겨울 놀이터가 됐습니다.
<laughs>
눈의 나라에서만 볼 법한 풍경도 펼쳐집니다.
네. 유모차 썰매.
<laughs>
<laughs>
아이들한테는 정말 천국이 따로 없겠어요.
그러게요.
네, 겨울과 얼음의 나라에 왔다는 게 또다시 실감이 나는 아침이었습니다.
서둘러 모스크바 이색 박물관 순회길에 나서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박물관은 인형박물관입니다.
야, 인형 천지네요. <laughs>
네, 너무 작아서 자칫 지나치기 쉬운 곳이었어요.
예.
내부는 온갖 인형으로 넘쳐납니다.
음, 예뻐요. 어머, 이 인형은 얼굴이 두 개인데요?
어? 이중인격자. <laughs>
무서운데요, 이 인형은?
어린아이 인형 크기만한 거대한 인형도 있는데요.
야,
유명 인형 디자이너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러게요. 멀리서 보면은 마네킹 사람인 줄 알겠어요.
어, 네, 갖고 놀긴 좀 크겠네요.
<laughs>
그런가 하면 인형만큼이나 신기한 게 인형들의 소품이에요.
아, 이 모자며 신발이 다 인형들 거란 말이죠.
야,
네, 옷, 신발은 물론이고요. 작은 찻잔 세트까지 사람이 사용하는 것과 다름없이 아주 정교합니다.
오, 그러네요.
아예 인형들이 가지고 노는 인형까지 <laughs> 만들어 놓았습니다.
<laughs> 인형 인형을?
말 다 했네요.
<laughs>
<laughs>
인형의 집도 빠질 수 없겠죠.
그렇죠.
아우,
사람이 사는 집보다 더 완벽해 보여요.
야,
정말 이런 인형의 집 하나 갖는 게 제 어릴 적 꿈이었어요.
음,
저도요.
<laughs>
어린 시절의 꿈과 상상이 새록새록 피어나는 곳이었습니다. 다음 목적지로 향하는 길에 멋들어진 건물이 하나 보이는데요.
네,
러시아 국립도서관입니다.
예, <laughs>
도서관 앞에는 러시아의 문호인 도스토옙스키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예, 눈이 쌓였어요. <laughs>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곳은 모스크바 국립대학 부설인 동물학 박물관입니다. 처음에는 연구실 목적으로 설립됐지만 오늘날 육천 평 규모의 사백오십만 점의 소장품을 지닌 대형 박물관으로 거듭난 곳입니다.
네,
그 정도면 뭐 지구를 거쳐갔던 수많은 동물들을 이곳에서 한 번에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게요.
네, 각 전시실에는 히드라, 말미잘, 독거미, 전갈 등 엄청난 종류의 동물 박제가 뼈랑 같이 생생하게 변-, 전시되어 있습니다.
우와.
예. 야, 이거 진짜 큰 이 대게네요, 진짜 말 그대로.
생물 도감 속에서만 보던 동물들이 눈앞에 펼쳐졌는데요. 박제긴 했지만 왠지 살아 움직일 것만 같이 긴장이 되더라고요. 시설은 낡아 보이지만 한 해 방문객이 이십만 명에 이르고 세계 십 대 자연사 박물관에 꼽힐 만큼 연구와 수집 성과가 굉장한 곳이었는데요. 소속된 동물학자만 해도 삼백여 명에 이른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우, 뭐 그러니까 규모 면에서도 굉장히 큰 거네요.
그렇죠. 모스크바에 가시는 모든 분들은 특히 멸종 동물의 박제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도 꼭 추천해주고 싶은 아주 박물관이었어요.
네, 정말 생생한 체험이 되겠어요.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찾은 이곳은 모스크바 시내의 한 아르메니아 전통 음식점입니다.
러시아에서 아르메니아 음식을 드셨네요?
음.
<laughs>
네, 화려했던 러시아의 역사를 증명하듯이 러시아는 인접 국가들의 음식이 발달돼 있어요.
음.
음.
아르메니아 음식도 그 중에 하나죠.
네.
코카서스 지역은 또 몸에 좋은 음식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어.
볶은 캐비어와 야채를 섞은 메인 요리, 버섯과 감자로 맛을 낸 스프, 아스파라거스와 곁들여진 샐러드를 보는 것만으로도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었는데요.
오.
이렇게 빵에 싸서 먹으면 그 맛이 배가 됩니다.
아. 아, 맛있겠다.
음, 맛도 좋고 몸에도 좋고.
뒤이어 나온 후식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특히 커피와 함께 나온 설탕은 종류가 다양했는데요.
어.
커피에 넣으면 은근히 단맛이 배어나고 그냥 먹어도 사탕처럼 달콤했습니다.
음, 저거군요.
아, 그렇군요.
이제 지하철을 타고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예, 저희 지하철 표시군요. M.
네.
<laughs>
지, 러시아의 지하철을 미트로라고 하는데요.
음.
지하철 체계가 잘 발달돼 있어서 노선도만 있으면 별다른 어려움 없이 주요 관광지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네.
길게 이어진 통로에서 거리 예술가들을 쉽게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지하철 여행의 매력이죠.
네.
북치는 분도 있고요. 바이올린 켜시는 분들도 있고요. 골라서 들을 수가 있겠는데요.
공연 종류. 예, 참 다양해요.
예, 꼭 지하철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둘러볼 만한 곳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러시아를 대표하는 한 시인의 기념관입니다.
음.
어.
어, 무슨 설치미술관 같기도 하고요.
네, 시인이라기보다는.
네, 난해하고 복잡한 내부 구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시인이 아니라 설치미술가 기념관인 줄 알았거든요.
예.
근데 알고 보니 러시아의 미래파 시인인 마야콥스키의 기념관이었습니다.
아.
음.
마야콥스키는 정서적 혼란과 과장된 현실 인식에 못 이겨서 결국 자살을 택했다고 하는데요.
예.
복잡한 전시관의 모습은 혼란스러웠던 그의 정신세계를 대변하는 것 같았어요.
아, 듣고 보니까 또 이게 이해가 좀 되네요.
예.
이곳에는 마야콥스키의 첫 시집과 연애편지 그리고 그가 사용했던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문학을 전공하는 학생뿐 아니라 일반 시민의 발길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언어가 서로 달라서 그의 시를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한 시인의 삶을 느껴볼 수 있는 뜻깊은 장소였습니다.
몸으로 아는 거죠. 예.
예. 오늘 저녁 식사 장소는 러시아 친구의 소개를 받은 곳입니다.
예.
요즘 모스크바 젊은이들에게 인기가 아주 높다는 이 카페는 소비에트 시대를 테마로 꾸며진 곳입니다.
어, 예.
음.
이게 다시 이제 좀 복고로 돌아가는 거군요.
네.
그렇죠.
<laughs> 예. 어.
포스터뿐만이 아니고요. 스탈린과 레닌, 브레즈네프와 고르바초프들의 과거 사진이 한 벽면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예.
특히 중절모를 쓴 고르바초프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아. <laughs>
이곳에서 파는 음식은 시중 다른 음식점에 비해 굉장히 저렴했는데요.
네.
대신 모든 게 셀프로 이루어집니다.
음.
그래도 가격대에 비해 음식의 맛은 아주 훌륭했고요.
예.
또 모스크바 젊은이들의 문화를 가까이서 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즐거운 경험을 안겨준 곳이었습니다.
거품을 뺐군요, 가격에서.
네.
네.
<laughs>
다음 목적지는 트램을 이용해 가봅니다. 지하철을 탈 때처럼 펜스가 돌아가는 게 좀 신기합니다.
어.
도착한 곳은 모스크바 외곽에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여느 전통시장이 그러하듯이 이곳은 모스크바 시민들의 가장 평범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음, 이런 시장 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먹는 거는 다 똑같아요.
그래요.
<laughs>
네, 무뚝뚝한 게 보이는 표정 뒤로 따뜻한 마음을 가진 모스크바 상인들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예.
판매하는 상품의 종류는 정말 다양했거든요.
방한용품들 빠질 수가 없죠.
그렇지. 추, 추운 나라의 것들이라 그런지 훨씬 더 따뜻했습니다.
얼마나 신경 썼겠어요.
시장 구경을 하는데 눈발이 굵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이런 때는 시장 안 식당으로 들어가는 게 상책인데요.
네, 그렇죠.
의외의 먹물 요리를 이곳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예.
속을 든든하게 해줄 샤슬릭 그리고 뚝배기 갈비탕입니다.
네.
아.
뚝배기 갈비탕이요? 어, 진짜 뚝배기에서?
네, 우리식으로 하면 이곳이 장터 국밥집 정도
오.
아,
되는데요.
네.
예.
음식 맛이나 인심이나 우리나라 장터와 별로 다르지 않아서 정말 푸근했습니다.
네, 속이 든든하고 따뜻했겠어요.
네. 전통시장을 빠져나오는 길에는 좌판 벼룩시장이 늘어서 있습니다. 별의별 물건들이 찬 눈발을 맞으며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망가진 장난감에서부터 다리미 같은 가재도구, 중고 책까지 판매품에 제한이 없었습니다.
아유. 예. 스케이트화 한쪽만 파네요.
저 한 장만 <laughs> 누가 살까요?
어떻게 타라고.
예, 그냥 지나치는 건 예의가 아닌 듯 하기도 해서요.
아이고.
저도 저렴한 그릇 하나를 장만해서 돌아왔습니다.
네.
그러네요.
모스크바 여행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아르바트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우리나라로 치면 대학로나 홍대 정도 되는 거리죠.
예, 그렇겠네요.
그렇죠. 아르바트 거리는 천사백구십삼 년 처음 길이 뚫린 이후 귀족, 노동자, 후원자를 찾는 예술가, 또 진보적 지식인들이 차례로 주인이 됐던 곳이죠.
네.
예. 음.
외무성 건물에서 광장으로 이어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거리는 차량 통행이 금지돼 있어서 산책하기 좋습니다.
예. 역시 예술가의 거리답습니다.
네, 거니는 것만으로도 낭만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아르바뜨 거리는 빅토르 최를 추모하는 평화의 벽으로도 유명합니다.
네, 여기군요.
벽 곳곳에는 빅토르 최를 추모하는 글귀가 적혀 있고 추모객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정말 추모의 열기가 아직까지도 느껴져요.
아르바뜨 거리에는 러시아를 대표하는 문인들이 살다간 집들도 남아 있습니다. 이 동상은 러시아의 대문호 푸시킨과 그 부인의 모습입니다.
아, 예.
음, 푸시킨도 이 아르바뜨 거리를 지나쳤군요.
네, 푸시킨이 신혼살림을 차렸던 전세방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저녁은 모스크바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팬케이크 전문점에서 해결합니다.
예. 저 스프가 꼭 빠지질 않네요.
네, 추워서 그렇죠.
예.
수프로 몸을 데우고 메인 요리로 맛보는데요. 러시아식 팬케이크인 블리니입니다.
어, 평소 우리가 보던 팬케이크보다 훨씬 푸짐해 보여요. <laughs> 네.
두툼하죠.
네, 팬케이크 속에 고기와 버섯이 가득했는데요.
아.
특유의 딸기 소스와 어우러져서 부드럽고 상큼한 맛이 났습니다.
맛이 궁금해요.
오후 다섯 시, 오늘도 모스크바의 해는 일찌감치 자취를 감췄습니다.
음,
어두운 하늘 아래 유독 반짝이는 이 건물은 러시아 외무성입니다.
근사한 성 같은데요?
외무성 건물을 스탈린 양식이라고 부르는데요. 모스크바 대학, 우크라이나 호텔 등 똑같은 건물이 모스크바에 여러 채 있다고 하네요.
네.
밤이 더 깊어지자 낮에는 보지 못했던 아르바뜨 거리의 또 다른 매력도 보입니다. 바로 각양각색으로 빛나는 귀여운 모양새의 간판과 쇼윈도 진열품들인데요. 낭만이라는 단어가 연거푸 떠올랐습니다.
네, 예술의 거리라는 말이 뭐 괜히 나온 건 아니겠죠.
낯선 풍경과 즐거운 추억 속에 모스크바의 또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네, 모스크바의 이색 박물관부터 뭐 예술의 거리, 아르바트까지 오늘 여행지는 굉장히 공부할 거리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네요. 예, 그중에서도 가장 강렬했던 게 그 러시아 시인, 예, 설치 예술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시인이었어요.
네. 네.
마야코브스키.
네.
예, 참 그 구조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예, 사실은 저도 마야콥스키에 대해서 아는 게 잘 없어가지고 그 건물의 외관이 너무 독특해서 그 설치 미술가의 전시관인 줄 알고 들어갔었거든요.
음, 네. <laughs> 마치 우리 백남준 선생 같은 그런, 어.
음,
네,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뭐 러시아에서는 엄청나게 유명한 예, 미래파 시인, 혁명 시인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사람이었더라고요.
아, 음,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그 전시관이 실제 그 마야콥스키가 천구백십구 년에서부터 삼십 년까지 그 거기서 살면서 창작 활동을 했었던 장소래요.
아, 네.
음,
그래서 제가 굉장히 인상적으로 보고 왔는데 알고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네요.
아, 그 감동이 배가 됐겠죠.
아, 그랬을 수도
네.
네.
있겠네요. 예.
저는 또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여자라서 그런지 인형의 집도 있고 인형 박물관 있잖아요.
예.
정말 어렸을 때 갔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예.
엄마한테 사달라고 조르지 않았을까 <laughs> 싶은데.
그러니까요. 예. 인형, 인형에 인형도 있었죠.
네.
예.
<laughs> 네, 따님하고 또 같이 가셨다면서요.
<laughs>
네.
어, 어떠셨어요?
아, 저 딸보다 제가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굉장히 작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숙소 근처에 있어서 지나가다 그냥 들리게 됐어요. 뭐 안내 여행 책자에도 없어요.
아, 우연히. 네.
근데 아주 작은 공간인데 몇 시간을 거기서 지냈어요.
음,
하나하나 다 보고 만져보고 이러느라고.
아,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아주 즐거운 박물관이었습니다.
인형이 가격은 좀 비싼가요?
예.
가격은 무료였어요.
어떤가요?
아, 인형 박물관 들어가는
아, 살 수는
네.
입장료가요?
없나요?
살 수는 없었고 어떤 개인의
아, 그 박물관이니까.
네.
아, 그렇군요.
박물관이었던 것 같은데 아마 그 그곳도 무료고 볼 것도 많으니까
예, 그렇군요.
음, 꼭 이용한 게, 네.
여자나 예 젊은 그 아가씨나 아가를 데리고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는
예.
네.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놓치지 말아야겠네요.
예. 자, 그리고 아르바뜨 거리에 있었던 이 빅토르 최를 추모하는 추모의 벽, 좀 짧게 나왔었는데 직접 보시니까 어떻든가요, 느낌이?
네.
어, 한 사람이 나서 이렇게 죽고 그다음에 또 사랑도 받고 그래서 이렇게 추모의 벽까지 나왔 만들어졌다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음, 음,
또 그 저 멀리 러시아까지 여행을 하는데 빅토르 최라는 그 한국의 피를 가진 예술인의 그를 갖다가 추모하는 벽이 거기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
음,
예.
한국인으로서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자부심도 느끼고.
네,
뿌듯했을 것
예.
자부심도 막 느끼고 그래서 아르바뜨 거리가 더 아름답게 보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같아요. 네. 네.
네.
네. 뭐 예술의 거리답게 굉장히 거리가 아기자기하고 예뻤는데요. 이 아르바뜨 거리를 더 유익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다면서요?
예.
예, 거리는 짧지만 아주 발길을 다 잡는 그런 화가들의 그림이라든지 그런 다음에 예쁜 상가라든지 기념품 가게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네. 네. 네.
그 바쁘게 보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나하나씩 보는 것도 요령이겠죠.
음. 네.
네, 오늘 여행 러시아 문화를 더 많이 이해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